코인 하나만 줘. 코인 하나만 달라고 이 새끼들아. 야, 뒤에 파이크 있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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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<laughs> 왠지 그럴 것 같더라. 어어 또 온다 온다 온다. 뭐야 이거. 야, 빨리 디펜스 게임 시작하라고 빨리. 와드 딱 깔아. 원래 바론을 먹어야 하는데 바론 먹으러 들어가면 릴리아가 들어와서 집 부실 것 같아. 야, 릴리아 들어왔다. 릴리아 릴리아 들어왔다고. 이봐. 아니 온다 그랬잖아. 릴리아 잡아. <laughs> 야, 저 새끼 잡으라고 빨리. 그렇지. <laughs> 내가 온다 그랬지. 야, 다 알고 있어. 너네 속성을. 바로는 바로는 뭐 바로 먹으러 가자. 바로 먹으러 가면 집 털리는 거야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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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오잖아. 이 새끼. 일로 오잖아 여기. 죽었고. 빨리 잡아. 이 새끼 잡아. 야, 이렇게 잡으라고 빨리. 그렇지. 어, 릴리아 들어온다. 릴리아 들어온다.
None of you will leave this place.
릴리아.